뭐 이렇게 예쁘게 앉아있어? 응? 형아는 저러고 있고. 이 토리. 엄마가 토리 보는 걸 못 봐. 우리 미남이는. 우리 미남이는 혼자 커야겠네. 천상. 응? <laughs> 응? 질투쟁이였어? 엄마 몰랐네. 우리 미남이 질투쟁인지. 순둥인 줄 알았지? 응? 응? 엄마마? 엄마 토리 예쁘다 할까? 토리 예쁘다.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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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레스 맞았어요? 이리 와 토리. 음, 토리 간다. 오. <laughs> 미남이 추루 먹을 거야? 추루 어딨어? 까까 먹을까? 까까 어딨어? <laughs> 토리도 추리 먹을까? 뭔지 몰라. 까까 먹을까 토리? 미남이 까까는 어딨어? 까까 먹을까? 거기 있어. 여기 있어. 여기. 미남이 까까 여기 있어. 추루 뭐 먹을까?
앉아.
토리야 가서 먹어. 추루 먹어. 으악! 야, 카페트 밖에서 줘.
일로 와봐, 토리야. 토리는 안 먹는다. 토리 갔어.
토리 먹는 추루 줘. 토리 거?
미남이 거 짜줄 거야.